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보내 그의 아버지를 조상하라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이까 하니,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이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의 중동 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함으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손들이 자기들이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고 암몬 자손들이 사람을 보내 벳르홉 아람 사람과 소바 아람 사람의 보병 2만 명과 마아가 왕과 그의 사람 1,000명과 돕 사람 12,000명을 고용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내매 암몬 자손은 나와서 <clears throat> 암몬 성문 어귀에 진을 치고 소바와 르홉 아람 사람과 돕과 마아가 사람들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자기와 맞서 앞뒤에 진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의 선발한 자 중에서 또 엄선하여 아람 사람과 싸우려고 진치고 그 백성의 남은 자를 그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과 싸우려고 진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가서 너를 도우리라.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아람 사람을 대항하여 싸우려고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요압이 암몬 자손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 모이매 하닷에셀이 사람을 보내 강 건너 쪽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매 그들이 헬람에 이르니 하닷에셀의 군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매 그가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헬람에게 이르매 아람 사람들이 다윗을 향하여 진을 치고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니라. 다윗이 아람 병거 700대와 마병 4만 명을 죽이고 또 그 군사령관 소박을 치매 거기서 죽으니라. 하닷에셀에게 속한 왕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함을 보고 이스라엘과 화친하고 섬기니 그러므로 아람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아니하니라. 아멘. 다윗이 왕이 되고 난 다음에 다윗의 성이라고 하는 그 성을 차지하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모시게 되고, 그리고 은혜를 베풀 자, 자신의 생명처럼 여기고 늘 자신의 생명을 보존해 주었던 요나단의 그 베푼 사랑을 기억해서 그의 아들 므비보셋에 이제 선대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왕의 그 아들들과 함께 밥을 먹을 수 있도록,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예루살렘에 거하게 하고, 사울이 가졌던 모든 재산을 다 그에게 주는 선을 베푸는. 그런데 항상 우리 주변에는 은혜를 받아서 은혜를 베풀 자도 있지만, 오늘 10장은 우리를 대적하는 원수들이 항상 존재한다는 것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무슨 선대를 받았는지 모르겠습니다. 나하스라고 하는 암몬 사람은 이스라엘의 이제 요단강 건너편 쪽 동쪽편에 있는 자라는 암몬과 모압은 룻의 아들 딸들이 룻을 통해서 난 이제 후손들이 만든 나라죠. 근데 거기에 이제 그 왕 나하스가 다윗에게 선대를 아마 은총을 베풀었는데 그 은총이 구체적으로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것을 기억하고 이제 다윗도 그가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조문객을 신하들을 구성해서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항상 주변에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 사실을 보고 하눈의 신하들 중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 왕이 당신의 아버지를 공경해서 조객을 보낸 게 아니고 우리를 탐지하여 침략하고자 알려고 이 조문객을 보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귀를 담아 들어야 될 사람이 있고 또 그렇지 않아야 될 사람이 있는데, 항상 우리를 선대를 베풀려고 왔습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말을 하는 사람에 대한 귀를 기울이는 것은 잘 안 들어져요. 우리를 대적하려고 오고 우리를 죽이려고 온 사람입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을 더 잘 들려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 하눈은 그런 신하들의 말을 듣고 다윗이 보낸 신하들, 조문객들을 이제 모욕을 줍니다. 여기 우리 이 성경으로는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습니다만, 수염의 절반, 그러니까 수염의 절반은 반쪽은 자르고 반쪽은 남겨뒀다는 뜻이에요. 이게 이제 다른 성경을 보면 그게 나오는데, 이게 그러니까 한쪽은 반만 이쪽으로 전체를 자른 게 아니고 반쪽은 자르고 반쪽은 둔 거예요. 그러니까 참 볼품 사나운 거죠. 그리고 또 옷을 잘랐는데 엉덩이 양쪽이 보이게 그것만 동그랗게 잘라요. 여기도 보면 참 그런 뜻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원래 직역해 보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완전히 모욕을 시켜서 이제 보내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원래 수염이나 머리를 잘 자르지 않는 민족인데 그것을 잘랐기 때문에 이제 이 조문객들이 왕 앞에 가기를 부끄러워했고, 왕은 그들을 위로하고 오지 말고 자랄 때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라라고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당연히 암몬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아, 다윗이 우리를 미워하게 됐구나. 이제 그에 대한 결과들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쳐들어오기도 전에 벌써 이제 조치를 하는 겁니다. 자기들의 힘에 약하니까 그 북쪽 위쪽에 있는 아람 사람들을 초대하여 초빙하여 일종의 이제 돈을 주고 산 거죠. 거기에 도합 모아온 것이 한 33,000명 정도가 모아서 이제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니 다윗이 이 소식을 들었어요. 암몬과 아람 사람이 모여서 이 다윗 이스라엘을 대적하려고 지금 모여있다는 소식을 듣고 군대 장관 아합과 그의 아들, 그의 동생 아비새를 보내게 됩니다. 몇 명이 보냈는지 모르지만 여기에는 다윗이 참여하지 아니하고 군대 장관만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군대 장관이 가서 보니까 양쪽에 진을 쳤어요. 암몬 성읍에는 암몬 사람이 있고 들에는 이제 아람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압도 머리를 쓴 거죠. 이제는 나누는 거예요. 자신은 아합은 이제 아람 사람을 훨씬 더 아마 강하게 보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의 동생 아비새는 암몬 사람을 대적하게 하면서, 야, 우리가 서로 싸우다가 한쪽이 불리하면 한쪽으로 도와주자. 이게 참 사람의 어떤 그 유기적인 연합이요, 도움인데, 주의를 하다가 한쪽이 열심히 하고 한쪽이 하다가 어떤 한쪽이 어제처럼 청소를 하는데 너무 한쪽이 쓰레기가 많아요. 나 이쪽은 다 끝났어요. 그러면 한쪽에 가서 좀 돕자. 이게 당연한 거잖아요. 이런 모습으로 서로 전략을 짜요. 아주 단순한 전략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요압이 아람 사람을 대항하려고 나아갈 때 아람 사람이 싸워보지도 아니하고 두려워서 도망가게 됩니다. 또 놀랍게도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암몬 사람도 두려워서 도망가게 됩니다. 싸우지도 아니하고 두려움 때문에 도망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건 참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전쟁이나 모든 것은 전부가 다 심리적인 부분인데 이 심리적으로 담대히 나가서 싸우고자 죽기로 싸우고자 하면은 이기지 못하고 다 도망가는 그런 일들이 있듯이 이 모든 두려운 마음을 주고 한쪽은 담대한 마음. 지금 요압이 아비새한테 무슨 표현을 하냐면 12절에 보면 이런 표현을 합니다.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야, 우리 담대하자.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백성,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이 주신 성읍을 우리가 지켜야 되지 않냐. 우리 담대히 하자. 하나님께서 아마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이런 담대함을 가지고 나가는 겁니다. 두려운 앞에 전쟁이라고는 커다란 두려움 속에 하나님이 주신 그것들을 생각하고 인도하실 것을 믿으면서 나아가는, 그래서 거기서부터 나오는 담대함이 요압과 요압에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있었고 바로 아람과 이 암몬 족속에게는 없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수와 상관없이 이 전쟁의 마음으로 두려운 마음과 담대한 마음이 싸우니 당연히 패하게 되지요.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수가 아무리 많더라도 담대함을 가지고 원수를 향해 나아가면 무치를 수가 있고 그 담대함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놓여있는 많은 일들이 수량으로만 보고 판단하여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지금 앞에 놓여있는 다 걱정됩니다. 리모델링 하는데 예산이 많게는 15억 정도 될 것 같다. 1차 했던 것보다 2배는 되는데 어떻게 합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1차 해서 많이 헌금을 했는데 또 성도님들께 이걸 말하자니 참 여러 가지 두려움과 걱정이 앞섭니다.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당회원 장로님들이.
근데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담대히 나아갑시다. 우리에게 주신 일이라면 하나님이 어떤 식으로든 우리를 도우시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 결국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느냐 나아가지 못하느냐, 이것에 따라 승패가 좌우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니라면, 하나님이 하신다면 그것을 믿고 수량에 상관없이 나아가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다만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할 뿐입니다. 그렇게 사용을 받는 겁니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요압은 그렇게 나아갔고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하였고, 그리고 여기 아람 사람과 암몬 사람은 완전히 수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패하게 됩니다. 싸워보지도 않고 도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뒤에가 더 큰 문제가 일어나게 됩니다. 아람 사람이 돌아갔어요. 아람 사람이 싸워보지도 않고 이스라엘에게 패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람 사람이 대대적으로 모이게 됩니다. 얼마나 많이 모였는지 나오지 않는데 지금 아람 사람 강 이쪽 저쪽에 하닷에셀에 가장 강했던 아람 사람의 왕이었던 모양입니다. 중심으로 다 모이게 되고 하닷에셀은 군사령관 소박으로 해서 많은 백성을 모이게 됩니다. 이때 다윗이 듣고 이제는 다윗이 직접 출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여기 헬람이라고 하는 곳에서 싸우게 되는데, 여기 보니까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그리고 아람 사람들이 다윗을 향하여 나왔을 때 그들이 쳐서 다윗이 죽인 사람이 아람 병거 700대, 그리고 마병만 4만 명을 죽였습니다. 보병은 써있지도 않은데 여러분 마병 4만이면 보병은 적어도 2배에서 3배가 되지 않겠어요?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그런데 싸워서 하나님이 그들을 이기게 합니다. 결국 그래서 이 아람 사람은 완전히 패하고 난 뒤에 다시는 이스라엘을 치지 못하고 두려워서 화친하여 이스라엘을 섬기고 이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아니하더라 라고 나오게 됩니다. 결국 실제적으로 싸우더라도 하나님께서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지켜주사 그 많은 대적들을 물리치게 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실 이제 사무엘하 전체를 보게 되면 다윗이 모든 주변의 민족들과 싸울 때마다 단 한 번도 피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에게는 여러분 앞에 있는 대적의 수가 무엇이든 어떤 일이 있든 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굉장히 부강한 나라로 세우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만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시한 바대로 순종하고자만 한다면, 여러분 대적이 누구든지 대적의 강함과 약함과 많음과 적음에 상관없이 우리는 다 이길 수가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윗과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담대히 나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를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또 대적할 자를 대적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은혜를 베푼 자를 기억하게 하사 항상 그들을 다시 은혜로 베풀 수 있는 그런 신뢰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우리 앞에는 또한 우리가 원치 아니하는 선을 베풀었을 때 악으로 우리를 대하는, 우리를 대적하는 원수들이 항상 있음도 우리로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을 만날 때마다 두려워 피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렇다고 먼저 침략하지 아니하고 먼저 대적하지 아니하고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지만 그들이 우리를 대적할 때마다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 믿음으로 이 모든 것을 이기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싸움을 이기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 하나님을 믿고 우리 마음에 담대함을 갖고 그 적이 크든지 강하든지 어찌하든지 간에 하나님 담대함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서 다윗과 같은 대적을 향해, 우리를 향해 나오는 대적을 이기는 역사가, 믿음으로 이기는 역사가 항상 있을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